안녕하세요. 개발자 소신비영입니다. 오늘은 PHP 서버랑 홈페이지 만드는 거를 했잖아요. 저번 시간에 2회에 걸쳐서 그 윈도우 컴퓨터에 아파치 웹서버를 띄우고 데이터베이스 설치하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는 그누보드를 설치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홈페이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어떤 제품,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이런 애들하고 데이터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통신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PHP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통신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Slim Framework를 설치를 하고 여기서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간단하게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XAMPP 여기 컨트롤 패널에서 아파치 서버랑 MySQL을 이렇게 실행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PHP Composer를 다운로드를 받아줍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 보면 바로 첫 번째 나오는데, 이 Composer를 클릭을 하고 여기 다운로드 있잖아요. 여기 눌러서 윈도우용을 다운로드 받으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있네요. 여기서 Stable Preview, 여기 윈도우용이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 런 요거 눌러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거 개발자 모드인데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요거 체크를 하고 어디에 설치할지, 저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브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치되어 있는 PHP 폴더가 여기 E 드라이브에 XAMPP PHP 여기 있어요. 이게 자동으로 감지가 돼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는데, 만약에 이게 안 되면 브라우저 눌러가지고 PHP가 설치되어 있는 요 위치로 가서 파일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넥스트 누르면 proxy 쓰지 않으니까 이거 그냥 건너뛰고요. 이렇게 install을 해주면 간단하게 설치할 수가 있어요.
예, 설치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 윈도우 탐색기를 실행하시고 여기 XAMPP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로 이동을 해줍니다. 여기 안에 PHP가 있어요. 폴더가. 예, 여기 들어가서 여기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해줍니다. Composer JSON. 요 파일을 만들어 준 다음에 요 파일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설치할 패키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경로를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CMD에서 E 드라이브로 이동하고요. 경로로 이동한 다음에 보면 여기 Composer JSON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Composer install을 누르면 JSON 파일에 돼 있는 파일들이 자동으로 여기 설치가 돼요. 여기 보면 install 할 게 없다고 나와 있죠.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번에 홈페이지 구축 서버 이거 만들 때 가급적이면 깨끗한 윈도우에서 하라고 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설정 정보나 포트 여러 이런 것들이 충돌이 나면 그거 수정하는데 또 복잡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찾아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개발 환경에 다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지는 않고 이미 처리가 다 돼 있죠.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랑 충돌이 나면 해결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서버로 쓰실 PC는 좀 깨끗한 상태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Composer나 이런 패키지들, 내가 하고 싶은 이런 것들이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에러 메시지만 유심히 봐도 어떤 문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을 텐데, 대부분은 깨끗한 윈도우에 설치했을 때 발생하는 건 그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들, 압축 파일들을 압축 해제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없어서 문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7zip이나 unzip, 아니면은 rzip, 아니면 여러 가지 압축 프로그램을 푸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디집을 쓰고 있는데 반디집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거를 설치를 하시거나, 만약에 서버에 뭔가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싶지 않으시면 여기 PH 정보에서 이 config에서 여기 PHP ini 요 파일을 열어보세요. 여기 확장 도구에 보면 여기 extension 확장 도구들이 있거든요. 여기에 보면 여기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주석으로 막혀 있는 거는 지금 사용을 못해요. 저번에 여기 GD는 주석을 풀었잖아요. 근데 이제 압축이 안 풀리면 여기 zip이 있어요. 요거 지우고 저장한 다음에 서버 다시 하고 설치해주면 정상적으로 될 겁니다. 요 문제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제 설치가 됐을 텐데, 설치가 되면 여기에 이렇게 vendor라는 폴더가 만들어져요. 이 안에 Composer도 있고 Slim도 있고 뭐 여기 패키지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내 홈페이지가 있는 여기로 가서 서비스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줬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그 REST API나 아니면 웹 서비스 등등 이렇게 외부에 서비스할 내용들 요거를 여기에 다 모아서 이제 개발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서비스 폴더를 만든 다음에 요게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Visual Studio에서 이제 소스를 연 다음에 여기 서비스 있잖아요. 여기서 my service라고 PHP 코딩을 미리 해놨는데 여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하면 REST API를 get 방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hello라는 곳 안에 인자 name을 넣어주면 hello 다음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body로 던져주는 거죠. 요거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들은 다 홈페이지에 소스랑 있으니까요. 가져다가 붙여넣기 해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이트 접속을 해볼 건데 여기 admin에 들어가면 우리 이렇게 홈페이지가 그때 만들었잖아요. 여기 뒤에다가 서비스 폴더로 들어가야 되겠죠. 서비스 폴더에 myservice.php 요 뒤에 hello 뒤에 이렇게 인사를 붙여주면 됩니다. 엔터를 치면 ser 이게 스펠링이 틀렸군요. servic죠. 이렇게 하고 엔터 치면 네, 이렇게 안녕 엔지엠소프트웨어 이런 식으로 결과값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뭐 사용자 정보나 아니면 상품 정보 아니면 버전 여러 가지 이렇게 서비스를 해줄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그래서 PHP에서는 보통 Composer로 Slim Framework 설치를 해가지고 GET이나 POST 방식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외부로 오픈해가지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 홈페이지를 만든 다음에 추가적으로 확장할 서비스들 내용을 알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 서비스를 만들려면 보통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도 좀 다룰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서비스 만드는 코드는 간단하긴 한데 데이터베이스랑 연동해야 되고 JSON 포맷 그리고 query 정도, 요 정도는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웹서비스, 뭐 RESTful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